너무 커가지고 돌
나무가 오늘 저거야.
여기 여기 쫙 나오라 그래. 여기
그냥 찍어봐. 안 나오면 할 수 없고 폰만 잡아.
이 나무를 이 나무가 오늘 배경이 좋다.
일로.
나와?
야, 후라시키니까 반사가 된다.
반사되지.
아니 내일 아침 먹고 와 그럼.
아니 뭐 이거 내일 아침 먹으라니까.
아침 먹고 와. 야 명예 가방 앞장서 어디로 따라가는지.
아니, 밥 먹고 오면 되지 내일 아침에.
그래.
그냥 옷 하네 뭐. 어, 옷 하네.
이거 조금씩 이렇게 당겨 앉으면 되지 뭐.
부회장님 수고들 많이 하셨는데 뭐 딸리다 뭐, 뭐 보상 같은 걸 해줄 수 없고 친구들의 성의를 약간 표시했습니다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집에 들어가시면 식구하고 저녁이라도 같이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했으니까 뭐 많지는 않습니다.
음.
회장님 또 전해주시죠. 저기 전 회장님. 전 회장님 전해주시고.
아니, 누구야? 아니, 회장은
총무님.
총무님도 너무
아,
그건 개인적으로 쓰지 마시고 부모님 저 부부가 같이.